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앞으로 교회를 떠나 방황하게 될 양들의 운명, 이런 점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7, 8여 년 전의 일입니다. 성령께서 저에게 영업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어느 날 교회가 무너지고 양들이 흩어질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당시에는 교회가 무너질 이유가 없었으며 양들이 흩어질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았죠. 그렇게 세월이 흘러 성령께서 예언해 주신 대로 사역이 열렸고, 저는 충주 한적한 시골에 영성학교가 열어주시고 그렇게 사역을 시작한 지도 벌써 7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2월에 세상이 바뀌고 있는 중이라고 현재 진행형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나 도대체 어떻게 바뀐다는 것인지 알아챌 수가 없었죠. 그러다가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코로나 바이러스가 신천지 교회를 통해 국내에 확진자가 폭증하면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 세상을 바꾸시려는 하나님의 의중을 겨우 알아챌 뿐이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벌써 1년이 지나면서 온 세계 모든 사람들이 세상이 확 바뀌었음을 인정하고 있잖아요. 그리고는 앞으로 예전의 삶의 방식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도 받아들이고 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장 집요하게 그리고 치명적으로 공격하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이 가장 바꾸고 싶어하는 곳이 바로 교회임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네 교회가 어떻게 바뀔 것인지 찬찬히 살펴보고 싶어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교회 건물에서 밀집하여 모여 예배를 드리고 신앙교육을 하며 교회 조직을 지탱하는 각종 희생적인 교회 봉사를 중지시켰죠. 그동안 우리네 교회는 사람들의 손을 붙잡고 교회 의자에 앉혀놓는 전도에 심혈을 기울였고, 교회 건물에서의 현장 예배를 강조하면서 헌금을 많이 거두어서 그 돈으로 다시 교회를 웅장하고 럭셔리하게 짓는 일을 반복하며 교세를 키워왔어요. 목사들은 대형교회 담임 목사가 되는 소위 목회 성공의 교인들을 몰아세웠죠. 그래서 주일 예배에 참석하는 교인 수를 늘리는 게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혼 구원 사역이라는 등식을 정립했어요. 그러나 코로나 바이러스는 목사들의 탐욕을 채우는 신앙 방식을 올스톱 시켰죠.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교회 건물에서 드리는 현장 예배는 소수의 교인들만이 가능하게 되었고 예배를 드리더라도 예배의식에 참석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교인끼리의 교제는 물론 성경 공부, 소모임 등 아무런 활동도 할 수 없이 족쇄를 치었죠. 그래서 예배에 참석하는 교인들이라도 예배가 끝나자마자 곧바로 집에 와야 합니다. 사실 은혜교회는 하나님과 개인적으로 친밀하게 만나는 신앙훈련을 시키지 않았어요. 하나님과 만나는 통로는 기도와 말씀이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나 대부분의 교인들은 하루에 10분도 기도하지 않으며 대부분의 목사들도 하루에 30분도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소수의 교인들 역시 하나님과 깊고 친밀하게 교제하는 기도가 아니라 자신의 소원을 이루고 삶의 문제를 해결해달라는 읍소에 불과하죠. 하나님과 만나는 또 다른 통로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그동안 우리네 교회가 말씀 공부에 심혈을 기울였다고는 하지만 실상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성경 지식을 머리에 쌓아두는 것에 불과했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머리가 아니라 가슴에 내려와야 합니다. 즉 말씀을 읽거나 들을 때 성령께서 깨달음으로 가슴에 내려오도록 조명해 주셔야죠. 말하자면 성령과 깊고 교제하는 그런 기도가 없이는 없는 성경 공부는 하나님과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경 지식이 해박하더라도 말씀대로 살 수 없을 뿐 아니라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지도 못하다가 이 땅을 떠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연륜이 오래되고 교회 직분이 더 높아도 무능하고 무기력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죠. 말하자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증거나 변화, 능력과 열매가 없이 종교적인 신앙인으로 교회 마당을 밟고 다녔던 셈이죠. 그러나 목사들은 교회 예배식에 참석하고 각종 교회 봉사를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라고 세뇌시켰고 다른 교인들과 교제하는 즐거움으로 신앙생활의 건조함을 대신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코로나 바이러스로 교회 건물에서의 현장 예배가 유명무실하게 된 이후로 교인들은 그동안 신교로처럼 믿어왔던 자의적인 믿음이 무너져 내리고 있죠. 교회에 와서 예배식을 드리고 각종 희생적인 신앙행위를 하는 것으로 신앙을 지탱하고 자기 의와 자기 만족으로 삼아왔는데 코로나 사태 이후에 비대면 예배가 길어지면서 종교적인 신앙의 민낯이 드러나기 시작했죠. 물론 목사들은 참고 견디라고 독려하면서 올 하반기에 백신과 치료제가 공급되면 이전의 신앙 방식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등을 토닥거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바이러스가 누구의 작품인지 아세요? 전염병은 전쟁과 기근과 더불어 하나님의 징벌의 도구입니다. 이렇게 전 세계를 초토화시킨 코로나가 하나님의 허락 없이 그렇게 퍼지겠어요?
그러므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장 치명적인 공격을 하고 있는 현대교회의 신앙 방식은 앞으로도 지탱하기 어렵게 되겠죠. 어차피 우리네 교회는 90년대를 정점으로 쇠락의 길에 접어들고 있었어요. 시골교회는 빈 건물이 되어가고 있으며 도시의 교회들도 어린이와 청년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코로나 사태는 이렇게 쇠락해지는 교회를 20, 30년 앞당긴 셈이죠. 그러나 코로나 사태가 잠잠해지더라도 예전의 현장 예배 중심의 신앙 방식은 더 이상 지탱하기 힘들 것입니다. 사실 벌써부터 많은 교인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으며 교회에 몸담고 있더라도 마음이 떠나고 믿음이 식어진 이들이 허다하잖아요. 또한 현장 예배에 참석하지 않더라도 별 문제 없다는 것이 그런 신앙관이 몸에 적응되고 있으며 교회 의자에 앉아 있더라도 예전의 믿음으로 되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굳이 교회를 다닐 이유조차 발견하지 못하고 인터넷과 유튜브 채널을 돌아다니는 교인들이 부쩍 늘어나고 있습니다. 올해가 되어서야 비로소 예전에 앞으로 교회가 무너질 것이며 유리하고 방황하는 양들을 보내줄 테니 준비하고 있으라는 성령의 말씀이 실감 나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6년 동안 영성학교에서 해왔던 기도훈련을 이제는 하나님께서 보내줄 양들에게 해주어야 할 때가 지금 되어가고 있는 셈이죠. 말하자면 코로나 사태가 지나서 기존 교회 신앙 방식에 실망하여 교회를 떠나 방황하고 유리하는 양들이 넘쳐나게 된 것입니다. 아마 내년 이후에는 주인을 잃고 갈 곳을 잃어버린 수많은 양들이 신앙에 식어지며 하나님을 잊어버리다가 길거리에서 이리떼에게 잡혀먹히는 끔찍한 광경을 허다하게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는 하나님이 사랑하고 천국에 들이시고 싶어하는 양들을 영성학교에 보내주시기도 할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영성학교에서는 시간과 장소를 초월하여 기도훈련을 진행할 인터넷 프로그램과 방송 그리고 유튜브 동영상을 준비하고 기도 코칭을 시킬 코치들을 양육해왔던 이유입니다. 그때 당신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도구로 사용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